자, 제 소개를 먼저 드릴게요. 무한한 긍정의 파워를 가진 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꿈꾸는 남자. 네, 국내 top 이벤트 업체 대표이자 국내 top 공인 엠씨 그리고 일타 강사로 활약하고 있는 유가람이라고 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앞쪽에 있는 스크린을 봐주시고 제가 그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제가 그 최대한 짧게 진행할 거예요. 왜냐면은 그 사십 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십 분 동안 휴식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사십 분인데 그것도 만약에 짧게 끝나면은 짧게 끝나서 지방에서 방금 말씀하신 대로 올라오신 분들도 있고 일정이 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시간에 맞춰서 제가 해드릴 거예요. 자, 먼저 첫 번째 주제가 그러니까 이게 타이틀인데 지금 보시면은 나는 누구인가, 그리고 조직 내의 나의 역할은, 나의 성향에 대해서 세 가지를 제가 구분해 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떤 놈인지, 예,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제가 그 행사계에서는 그 국민 엠씨 유재석이라고 불리면서 그 각종 커뮤니티, 뭐 다이렉트 결혼준비 대형 카페라든지 블로그나 아니면 개인 블로그, 카페, 그리고 인스타, 그리고 이제 입소문 등으로 많이 알려져 있어요. 근데 이제 강사로서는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 네이버에다가 대형 포털 사이트에다가 제 유가람이라고 제 이름 석자를 검색을 하면은 인물 정보도 이렇게 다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누군지 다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감사하게도 그 비엔아이라고 비즈니스 네트워크 인터내셔널, 한국말로 쉽게 우리 그 전 세계 사업가 모임에 들어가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정말 요새 너무 감사하게도 바쁘게 살고 있고 이 공인이라고 제가 칭호를 할 수가 있는 게 정말 너무 유명해져가지고 월화수목금토일 하루도, 네, 빠짐없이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강사 소개를 해서 이렇게 피피티 파일을 만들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국내 top 공인 엠씨 강사라고 돼 있고, 그리고 원스톱 이벤트 피엠이라고 하는 거는 프로젝트 매니저, 그 이벤트 업체 대표이자, 그리고 이제 저는 돈보다 사람이 일 순위 최우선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가격이 엄청 싸요. 네, 그리고 대기업처럼 캐시백을 해드려요. 모든 행사를 만약에 계약을 했을 때 만약에 백만 원짜리 계약이에요. 그 대학교 축제가. 그러면은 연결시켜 주신 분한테 십만 원을 보내드려요. 네. 그 다음에 만약에 그분이 또 소개를 해주셨다. 그러면 그분한테도 십만 원. 그러면 저한테는 팔십만 원밖에 안 떨어지는 거예요. 팔십만 원. 네.
그래가지고 모든 강의랑 강연 그리고 일 대일 맞춤 코칭도 가능하고, 그래서 이게 뭐 대기업이 됐던 중소기업이 됐던 뭐 이제 강의, 강연 그것도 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회사의 운영체제가 문제가 있다. 제가 그 숨고라고 아시는 분들 있어요. 숨은 고수? 대형 플랫폼인데 천만여 명, 네, 사용하는 대형 플랫폼인데, 거기서 지난주 금요일 날 오전 아홉 시인가? 네, 제가 한 시간 반 동안 인터뷰를 했어요. 그 내용이 이것 때문이에요. 약간 회사의 문제점, 개선할 점, 그리고 숨은 고수를 이용하는 저 같은 사업자나 프리랜서, 이 사람들의 문제점이랑 개선할 점, 그리고 숨고를 이용하는 고객들, 고객들의 문제점이라든지 개선할 점에 대해서 한 시간 반 동안 녹취를 하라고 해서 제가 자료까지 다 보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하고 있고, 그리고 예를 들어 이게 짱이죠. 동기부여, 자기개발, 그리고 스피치, 레크레이션, 여기에 중점적으로 맞춰져 있기 때문에 자격증도 제가 다섯 개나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 두 개는 국가공인인데, 여기 서비스 경영 자격이 말 그대로 회사, 중소기업이나 뭐 대기업, 이렇게 뭐 고객 경영에 대해서 아니면 직원들 관리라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 문제점이 있을 때 다 개선해드리고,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세 가지가 나와 있는 게 강의, 강연, 코칭 일 대일 맞춤 컨설팅도 가능하고, 최신 트렌드에 맞춰가지고 자료 및 교육도 다 진행을 하고, 그리고 고객 요구 사항에 맞춰가지고 나는 만약에 예를 들어 일 대일로 지금 안경 쓰신 분처럼 이렇게 일 대일로 한다, 원한다, 내가 좀 동기부여가 필요하다, 말을 잘하고 싶다, 그러면 그거에 맞춰가지고 자료를 제가 다 준비해가지고 시간도 맞춰서 뭐 예를 들어 카페라든지, 예, 그런 데서 이제 두 시간 동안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해드리고 있고, 이분 아시죠? 예, 모르는 분 없을 거예요. 이분이 일타 강사, 말 그대로 스타 강사로 유명하신 분인데, 이분 영상 딱 사 분까지만 시청을 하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말 그대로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하신다면은, 자, 제가 그 근본인데, 사람들, 제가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사랑하고 양보하고 이해하고 존중하는 게 제 오 대 원칙이에요. 그리고 제 기본 마인드가 세 가지가 겸손, 친절, 봉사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진짜 제가 이렇게 너무 인기가 많아진 이유가 다른 사람들한테 다 베풀고 캐시백도 해주면서 그 사람, 예를 들어 행사, 만약에 결혼식을 했, 하는 거예요. 만약에 결혼을 안 했다고 치고 결혼을 하는데 제 자신의 결혼식처럼 목숨 걸고 준비해서 진행을 해요. 그래서 후기가 누가 보면은 이거는 돈 주고 작성했다, 아니면 내가 작성했다, 이런 얘기까지가 나오는, 그리고 마녀 사냥도 최근에 당했어요. 예. 왜냐면은 생태계, 그 기업 생태계를 제가 가격 시장을 파괴시켜 놨기 때문에 그런 게 발생이 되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또 이겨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더 높게 발전하고 성장했는데 너무 감사한 분들인데 일단 한번 이거 보시죠. 음, 자, 여러분들 그 제가 행사를 진행한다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박수를 많이 치게 되면은 운동이 되기 때문에 신진대사, 우리 혈액순환에도 좋고요. 그리고 환호, 함성을 많이 지르게 때문에 정신적인 건강 스트레스도 싹 다 날아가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도 더 좋은 겁니다. 그리고 자신의 일처럼 적극적으로 참여, 모든 일에 참여하게 되면은 그 선행이 다 돌고 돌아서 자신의 행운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제가 그 세 가지만 질문 드릴게요. 오늘 시월 십칠일 맞죠? 딱 두 분만 대도 마우스만 잊지 마시고. 자, 그리고 저희 대한민국이 한강의 기적, 말 그대로 육이오 전쟁을 이겨내고, 예, 다른 사람, 다른 세계적인 사람들은 백 년 이상 걸릴 거다, 이백 년 걸린다 했는데 오십 년 만에 한강의 기적을 만들어냈잖아요. 여기 계신 분들 우리 다 대한민국 사람들 맞으시죠?
네.
아직 한 절반 정도밖에 안 했어요. 자, 지금부터 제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께서 적극적인 참여를 해주신다면은 간단하고 명확하고 또 재미있게, 예, 알려드리겠습니다. 저의 강의를 다 함께 진심으로 참여를 해주실 거죠?
네.
네, 이따가는 뭐 박수도 많이 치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가지고 지금 첫 번째 주제가, 왜냐면 시대가 바뀌었어요. 에이아이, 로봇, 우주여행을 떠나는 시대이기 때문에 이제는 스마트폰 이거 하나만 있으면은 모든 게 다 돼요. 제가 이렇게 사업을 제가 할 수가 있는 게 이동하는 중간에도 이 핸드폰으로 다 제가 피씨처럼 다 처리하기 때문에 가능한 거지, 일당백처럼 제가 일할 수가 있어요. 피씨도 하고 핸드폰 하면서 그런 식으로. 근데 예전에 고정관념 관습 관행이 빠져있는 게 이게 전 세계 인구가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 미국이나 뭐 영국 다 똑같아요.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가 이게 말 그대로 미국의 박사부터 시작해서 우리 대한민국 박사까지 논문이나 컬럼에도 다 나와 있는 내용인데 최근에는 에스비에스 뉴스에도 나왔어요. 말 그대로 그 터널 증후군이라고 있는데 이게 뭐 손목이나 팔목, 뭐 예를 들어 발목 이런 신체적인 터널 증후군을 떠나서 경제적, 시각적인 터널 증후군도 있어요. 말 그대로 경주마처럼 이렇게 앞만 보고, 예, 눈앞에 있는 것만 생각하고 자기중심적, 틀에 박혀있는 생각, 다른 사람은 절대 생각하지 않고 자기 생각만 옳고 관습, 관행, 그런 것들이 말 그대로 기업이라든지 그런 문제가 있어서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숨고 그 대형 플랫폼 강남 테헤란로 가서 그거를 찝어준 거예요. 그랬더니 담당자분이 저한테 피드백을 따로 주신 게 너무 고마웠다고 장문의 문자로 보여, 이것도 제가 보여달라고 하면 보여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요새 뉴스만 틀면 나오는 각종 범죄 있잖아요. 뭐 마약, 교통사고, 살인, 뭐 요새는 뭐 살인 예고하는 것도 많잖아요. 그게 다 이것 때문이에요. 딱 하나. 그래가지고 그거를 깨셔야 되고, 그렇게 되면은 말 그대로 어떻게 죽을 것인가, 어떻게 살 것인가. 이 나는 누구인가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건 다음 영상이고 미리 틀어놓을게요. 그 자기가 정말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 자기가 예를 들어 좋아하지 않는 일이라고 하더라도 좋아하게 만들 수 있도록 본인이 진짜 그 일에 대해서 진심을 다해서 본인이 노력하고 투자하고 생각만 그치는 게 아니라 바로 실행해야 돼요. 그런 부분들이 반영이 되면은 방금 아까 잘 들었는지 볼 거예요. 그 김미경 강사가 말했던 것 중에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난다 그랬죠. 저는 오늘 새벽 세 시 반에 일어났어요. 저는 월화수목금토일 보통 새벽 네 시 전에 눈 떠요. 그리고 만약에 진짜 뭐 행사라든지 강의, 강연 때문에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잠을 늦게 자는 경우에도 두 시간 이상을 안 자요. 저 사람 네 시간 얘기했는데 전 절반이에요. 그냥 바로 눈이 떠져요. 왠지 알아요? 제가 인생 오 회차예요. 네 번의 죽을 고비를 견디고 이겨내고 인생 오 회차를 사는 건데, 제가 만 나이로 아직 생일이 안 지나서 만 서른다섯 세인데 만 삼십오 세라고 치고 곱하기 오 하면은 백칠십오 세 수준의 관련된 지식이라든지 그런 게 있는 이유가, 책도요, 제가 인문학, 철학, 고전소설, 문학소설, 자기계발서 안 가리고 다 봐요. 천여 권 넘게 읽었어요. 그리고 이 영상 있죠? 영상이 세 개 있는데 이 영상 백오십 일 전부터 매일 하루에 수차례씩 맨날 봐요. 새벽 루틴 중에 하나가 이 영상을 첫 번째, 그리고 이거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영상 시작하고 또 네 번째, 다섯 번째 영상도 맨날 이렇게 돌면서 그런 식으로 저를 각인시켜요. 그렇기 때문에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마녀사냥이라고, 아무 가족이 딴에서도 배 아파하는데 눈에 꼴에 보기가 싫은가 봐요. 그래가지고 최근에 마녀사냥을 당했는데 그것 때문에 저 원래는 아예 그냥 차별화를 두려고 꽁지머리를 길렀어요. 요새는 꽁지머리 그 여러분들 그거 아시잖아요. 그 장첸? 예. 네. 윤계상 그게 인기예요. 왜냐면 요새 젊은 사람들은 다 머리 기르고, 예를 들어 지방에서 행사하시는 분들은 다 머리 길어요. 꽁지머리로. 근데 그거 거론하면서 아무튼 그것 때문에 피해 금액이 어마어마했었는데 그거를 딛고 일어났더니 진행이 멘트라든지 싹 바뀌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후기도 말도 안 되는 우주 최강의 후기가 달리지 않나. 그리고 고객에서 팬에서 찐친으로 다 바뀌어요. 그만큼 사람들이랑 소통할 때도 고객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이 사람을 돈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진짜 사람, 사람이 일 순위 먼저 생각하면은 이 모든 게 다 풀려요. 그러니까 이 만약에 예를 들어 직장 다닌다고 하신다고 해서 여기 직장에 뭐 몇 시에 출근해서 몇 시까지 해야지, 뭐 퇴근해서 뭐 먹어야지, 뭐 이런 생각하는 것보다는 이거를 어떻게 하면은 일을 더 빨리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더 쉽고 편리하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쪽으로 생각을 하다 보면은 알아서 자연스럽게 본인이 시간을 투자하게 되고 본인이 생각하게 되고 계획하게 되고, 그리고 저는 매일 하루가 마지막처럼 목숨 걸고 살기 때문에 미친 실행력이에요. 바로 실행해요. 그냥 말 내뱉자마자 바로 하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생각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본인들께서 자신의 행복을 찾기 위해서 매일매일 하루에 한 시간, 저는 이십사 시간 생각해요. 꿈에서 생각하기 때문에 그 생각을 늘려간다면은 정말 엄청난 변화가 올 겁니다. 제가 그 표본이에요. 네. 제 책은 예를 들어 네이버에다가 나중에 시간 되실 때 유가람이라고 쳐보시면은 각종 모든 제가 말했던 것들이 다 있기 때문에 그거는 넘어가시고, 자, 이제 두 번째 영상이에요. 이거는 풀고 갈 거예요.
이게 바로 긍정 마인드, 사고 전환의 힘이.
워낙 좋은 내용이라 제가 보여드린 거고, 자, 문제를 낼 거예요. 자, 여기 해당 영상 중에 맞히는 분은 제가 선물을 드릴 거예요. 자, 여기 해당 영상 중에 가장 많이 거론된 단어는 뭘까요? 그 줄여서, 더 줄여서 긍정이죠. 네. 근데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제 업체, 저희 회사 상호명이 유긍정이에요. 제 유 넣어가지고. 네. 그리고 놀라운 게 하나 더 있어요. 네이버에 제 이름 석자를 검색하면 나온다 그랬잖아요. 네. 근데 별명이 등록이 되어 있어요. 긍정왕, 럭키 가이. 와 공감. 저는 모든 걸 다 공유해요. 제 나중에 시간 되실 때 제 인스타라든지 유튜브를 보면은 다 나와 있어요. 전 다, 다 사람들 다 공유해요. 네. 그래가지고 일단 조직 문화가 무엇인지, 첫 번째가 경영자의 철학, 그리고 회사의 헌법, 규칙, 규율이 필요하죠. 그리고 일관된 태도, 이거 하라고 했다가 저거 하라고 했다가 그러면 안 돼요. 그리고 유연성이 필요해요. 틀에 박혀 있으면 안 돼요. 융, 융통성이 없으면은 그거는 그냥 끝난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쉬시면 됩니다. 오십 분이죠. 십 분 동안 화장실 갔다 오시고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십 분 동안 화장실을 갔다 오시고, 올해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팔 일 날 제 인스타에도 있어요. 수락산 정상 해발 그게 한 육백팔십인가 구십 되는데, 그때 진짜 방법이 없어서 사 일차 인생을 살고 있을 때 도저히 방법이 없는 거예요. 도와줄 수 있는 사람도 없고, 금전적으로 진짜 왜 사람들이 뉴스에서 젊은 사람들이 자살하고 죽는지 그걸 당해본 사람들은 알아요. 그런데 자신이 그런 고통을 못 겪어봤으면서 위로하겠다고 그렇게 말하면 그거는 죄예요. 네, 진짜 이해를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막 진짜 하염없이 그냥 가다가 저희 가다 보니까 이제 수락산 입구 나왔는데 표지판에 정상까지 이 점 몇 킬로라고 적혀있는 거. 아, 그러면 금방 가겠네 하고 갔는데 육백 그 해발 그 높이를 생각 안 한 거죠. 그러다가 이제 중간쯤에 날달인처럼 이렇게 막 뛰어가고 있었는데 그 정말 천운을 타고난 게 중간에 기인을 만났어요. 그 등산 동호회마다 대장님이 계시는데 저희 아버지가 오십팔 년 개띠인데 한 살 어리신 분인데 오십구 년생 그분이 제가 원래 친화력이 왕이었어요. 지금 미친 친화력이지만 다 친해져가지고 그 막 이렇게 얘기하다가 어 이렇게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근데 중간쯤부터 십 분 뒤부터 앞서가니까 막 수차례 물어보는 거예요. 등산 처음 하는 거 아니냐고. 네, 처음 한다고. 등산 원래 싫어해 이런 거. 그래가지고 근데 자기가 경력도 오래됐고 이십 년 넘었다고 하셨나? 오래됐고 그리고 자기가 동호회 중에서도 자기가 베스트 안에 드는 사람인데 자기를 앞질러 간다고, 예, 막 칭찬해 주시면서 그리고 막 얘기하면서 삼십 분 뒤에 정상에 딱 올라갔더니 거기 보면 이제 사람들 많이 모여있잖아요. 동호회마다 장비 이렇게 착용하고. 근데 저는 맨발에 슬리퍼에다가 미끄러지는 거 있죠. 이런 거에다가 반팔 반바지 그리고 추리닝 있어요. 아디다스 파란색. 그거 옛날에 이만 몇천 원 주고 산 거. 그 할인에 할인해서 그거를 들고 물도 없이 모자 쓰고 이렇게 올라갔는데 땀을 뻘뻘 흘리면서 올랐더니 사람들이 표정이 눈이 동그래지면서 아니 이 상태로 올라오냐고. 그래서 저는 웃으면서 네 이랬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어르신이랑 둘이서 막 이렇게 티키타카 얘기하고 있는데 어떤 어머님이 이렇게 비슷한 연배의 어머님이 오시더니 우리 아버님이랑 아들 사이가 너무 좋아 보인다고, 이런 사이 흔하지 않다고, 딸 같다고. 그랬더니 제가 그랬죠. 반대로 제가 눈 동그랗게 뜨면서 아니에요, 방금 삼십 분 전에 만났다고, 처음 본 사이에요. 막 이렇게 했더니 사람들이 다 웃는 거예요 거기서. 그런 다음에 이제 내려갈 때 이제 중간에 양갈래길에서 그 저는 이쪽이고 그분은 이쪽으로 가시는 건데 자네 덕분에 너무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을 갖게 해줘서 너무 고, 고맙다고 하시는 거예요. 어, 아니에요. 제가 덕분에 너무 편하게 올라갔고 내려갈 수 있다고, 정말 평생 복 덩어리째 받으실 거라고. 제가 행사 진행할 때도 그래요. 여러분들 뭐 저와 함께 진심을 다해서 우리 주인공들을 예를 들어 뭐 결혼식, 돌잔치, 야유회, 뭐 신년회, 송년회 다 모든 행사 축하해 주시는 분들은 평생 동안 복 덩어리째 받으시고 무병장수하시면서 부자가 되실 겁니다. 이 멘트가 입에 달고 살아요. 예, 그래가지고 그분도 정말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요. 그 연락처를 물어봤더니 그 좀 아이 성향이 깊어가지고, 예, 연락처는 됐고 <laughs> 이렇게 하셔가지고 그렇게 됐는데, 아무튼 이 이태원 클라쓰 모르시는 분들 없죠? 모르시는 분이 있어요? 다 아시죠? 이태원 클라쓰 현실판이에요. 제가 주제만 다를 뿐이지 보시면 됩니다. 이것도 그냥 풀로 볼 거예요. 팔 분짜리 아까보다 짧아요. 이거는 그냥 보기만 하면 돼요. 내가 좋아하는 것을 분명하게 탐색하는 방법, 그리고 좋은 것, 싫은 것 까탈스럽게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전 너무 행복해요. 지금 사람들이 저로 인해서 행복해하고 감사하면은 저는 곱절에 곱절로 행복하고 감사하고 소중하기 때문에 일을 대하는 자세, 일이 힘든 건 당연하기에 결과가 달콤한지 집중, 결과가 달콤하니 일단 해보자, 견뎌보자. 저는 어떻게 해서든 견디고 이겨냈어요, 다. 오늘 행복했던 연구자가 내일의 공부를 잘 견뎌. 행복은 크기가 아니라 빈도, 과정을 견디는 힘, 작은 행복, 빈도 높이기, 일의 결과가 달콤.
이제 다 끝났어요. 일어나요. 일어나가지고 하는 게 호텔방처럼 침구 정리하고 청소하고 그러면서 샤워하면서 저 영상들을 보는 거예요. 이 공유했던 영상. 일, 그 세 편 있잖아요. 김미경 강사. 순서대로 봐요. 어쩔 때는 반대로 거꾸로해서 보고. 그렇게 하면서 저를 각인을 시켜요. 그래서 긍정왕, 럭키가이, 행복전도사가 된 이유가 그거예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진짜 시간이 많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직 뭐 나이가 이렇다, 나이 탓? 절대 필요, 성별 탓? 절대 필요, 집안 환경 탓? 절대 필요 없어요. 그거는 본인이 피하고 싶어서 변명되고 핑계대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 이천십구 년 일월 중순에 그거 나중에 인스타 후기에도 다 나왔어요. 제 본문 내용에 일기장처럼 제가 다 써요. 거기 보면은 영업일수가 오 일도 안 남은 상태로 이제 신입으로 들어와서 인턴, 사원, 주임, 대리, 팀장으로 말도 안 되는 초고속 승진한 게 팔 개월 만에, 입사한 지 팔 개월 만에 그 창립 십 주년 된 회사에서 그 이유는 다 하나네요. 결과. 무조건 실적. 근데 그때 말씀드렸죠. 애인도 있었고 또 이제 사람도 좋아하다 보니까 동생, 친구, 형님들, 다른 대표 뭐 직원분들, 임원분들이랑 매일 막 시간 날 때마다 일 끝나고 술, 술 먹고 그러면서 헬스장도 다니고 그러면서 국가공인 직업 상담사, 예, 그 책 아직도 집에 있는데 그것도 공부하고 그리고 주말에는 행사까지 다 진행했어요. 근데 시간이 없다고? 돈이 없다고? 저 돈 없이 했어요. 제 유튜브에도 다 올려놨고 인스타도 올려놨는데 돈 하나도 안 들이고 바디 프로필 찍었어요. 예. 그러니까 그 바디 프로필 찍는 건 당연히 돈을 냈죠. 근데 제 이 몸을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말씀드리는 거를 뭐 한 귀로 흘리셔도 상관없는데 진짜 제가 진심을 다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도 이렇게 영향을 받아가지고 조금이라도 달라져서 더 많은 월급도 기분 좋게 받으시고 칭찬도 받으시고, 제가 그때 당시에 그 막 한 달에 계약건이 막 억 단위가 넘어갔어요. 그래서 하루 한 달에 버는 게 많이 벌 때는 한 달 만에 천만 이상 벌었어요. 이게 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정말 평생 동안 복 덩어리째 받으시고 무병장수하시면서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강사 유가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의해주신 강사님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이제 열한 시 사십 분부터.